자, 환한 미소로 우리 유니스가 네, 자, 들어오시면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자, 오늘 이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우리 유니스를 보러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유니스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우리 한 분씩 개별적으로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엘리시아 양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니스의 사랑스러운 천사 엘리시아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열정 만수르 방윤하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카리스마 맏언니 현주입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깜찍 막내 임서원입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오버리액션 맡고 있는 코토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고양이 댄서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댕댕이 오윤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핑크공주 젤리당카입니다.
네. 자, 우리 젤리당카 씨까지 이렇게 인사를 한번 들어봤는데, 아, 우리 유니스 오 개월 만에 뵀는데 뭔가 여유가 느껴진다라고 할까요? 어, 이제 데뷔가 아니라 컴백 쇼케이스다 보니까 조금은 더, 어, 밝은 표정이 눈에 띄는데, 일단 컴백하시는 소감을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현주 씨 어때요?
네, 안녕하세요. 현주입니다. 저희가 싱글 일 집 Curious로 오 개월 만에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두 번째 쇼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데뷔 쇼케이스 때처럼 너무 긴장되고 지금 떨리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무대를 대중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뻐요. 이번 앨범 CURIOUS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똑부러지는 또 우리 현주 씨 말씀 잘 들어봤고, 저는, 어, 이제 그 컴백이잖아요. 아무래도 우리 막내가 제일 많이 떨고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맏언니 얘기 들었으니까 막내 이야기도 한마디 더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SEOWON 씨.
네, 안녕하세요. 유니스의 막내 임서원입니다. 우선 지난 데뷔 앨범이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기자님들께 저희의 무대를 첫 번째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이번 앨범 Curious에도 저희 유니스의 사랑스러운 매력을 가득 담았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SEOWON 씨까지 컴백 소감 들어봤으니까 얼른 이제 오늘 공식적인 첫 번째 순서로 포토타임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멤버들의 마이크는 잠깐 우리 스태프분들께 네, 보관을 맡겨주시고요. 자, 포토타임은 단체 촬영 후에 개별 촬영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가운데로 네, 바짝 붙어주시고요. 자, 정면으로 포즈 세 가지 정도 한 후에 오른쪽 왼쪽으로도 저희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면으로 가벼운 손인사 한번 가볼까요? 자, 유니스가 컴백했습니다. 자, 포즈 취해주세요.
자, 오 개월이라는 시간 뭐 짧을 수도 있고 길게 느낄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정말 우리 멤버들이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또 곡을 가지고 돌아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 개월 만에 돌아온 우리 유니스, 오늘 드디어 컴백을 하게 됐는데요. 자, 생애 첫 컴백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는 이번에 타이틀곡에 뭔가 포인트가 될 만한 안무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런 앙증맞은 포즈인가요? 자, 정면 보시고 그대로 네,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써 우리 유니스가 네, 컴백이라니요. 믿어지지가 않는데요. 자, 데뷔 때 그 설레임을 간직한 채 더욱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기 위한 준비가 끝난 우리 유니스, 어떤 앨범을 가지고 돌아왔는지 잠시 후에 토크 시간을 빌어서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포즈는 오늘 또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사랑한다는 의미로 하트 한번 네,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으로 마지막 포즈 하트 가보겠습니다. 오 초 정도 하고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도 가볼게요. 셋, 둘, 하나. 좋습니다. 자, 이제 자, 우리 멤버들 기준으로 오른쪽을 바라봐 주시고요. 네, 우리 기자님 보시면서 조금 전에 하셨던 세 가지의 포즈들 네, 멋지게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손인사입니다. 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 자, 포인트 안무 부분이죠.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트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왼쪽을 바라보시면서 포토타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포즈, 포인트 안무 보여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네, 하트 발사하면서 단체 포토타임 마무리를 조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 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의 단체 포토타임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이제 한 분씩 개별 포토타임 가질 텐데요. 첫 번째 순서는 우리 현주 씨입니다. 현주 씨를 제외하고 다른 멤버들 잠깐 무대 옆에서 대기하시도록 할게요. 자, 잠시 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주 씨만 네, 가운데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맏언니니까 첫 번째 순서인 것 같아요. 네, 긴장하지 마시고 가장 멋진 포즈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정면 오른쪽 왼쪽 자유롭게 포즈 취해주세요.
자, 유니스의 든든한 맏언니 우리 진현주 양의 포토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선 카리스마 넘치는 프로페셔널 모습으로, 그리고 평소엔 따뜻한 성격과 다정함으로 우리 멤버들과 팬들을 아주 잘 챙겨주는 우리 현주 양은 무대 안팎 마-, 반전 매력을 보여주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멤버인데요. 존재 자체로도 빛나는 우리 현주 양의 매력 기대해 보면서 예쁜 사진 많이 나올 수 있기를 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초 후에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맏언니 현주 양의 포토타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멤버 바로 입장해 주고 계십니다. 네, 두 번째 순서는 우리 나나 양입니다. 가운데 서주시고요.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유니스의 귀여운 고양이 나나 양입니다. 아름다운 비주얼과 신비로운 매력의 소유자 우리 나나 양은 유니스에서 메인 댄서 포지션을 맡을 만큼 뛰어난 춤 실력을 지녔는데요. 외국인 멤버지만 유창한 한국어 발음으로 수준급 랩 실력뿐 아니라 안정적인 보컬 그리고 예쁜 춤선으로 유니스의 무대를 더욱더 풍성하게 해주는 멤버입니다. 자, 다재다능한 나나 양의 활약을 기대해 보면서 자, 포토타임 삼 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나나 양 포토타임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 멤버 우리 젤리당카 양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아, 역시 이번에도 걸어오시는 모습에서 네, 아우라가 느껴집니다. 네. 자, 정면 보시고 포즈 취해주세요. 자, 우리 유니스의 디즈니 공주 젤리당카 양입니다. 와우, 네, 포즈가 오늘 열심히 또 준비를 해오신 것 같습니다. 자, 이름만큼 귀여운 젤리당카 양은 데뷔하기 전부터 우리 엘리시아 양과 함께 필리핀판 런닝맨에 출연할 만큼 자국에서도 큰 인기를 지닌 멤버인데요. 눈을 뗄 수 없을 만큼 사랑스러운 비주얼과 남다른 아우라, 그리고 예쁜 음색, 또 통통 튀는 매력으로 유니스에서 없어서는 안 될 우리 젤리당카 양이 이번 무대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우리 젤리당카 양의 활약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타임. 네. 어떻게 원이 괜찮아요? 잘 보여준 것 같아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젤리당카 양이었습니다. 자, 이어서 네 번째 순서 우리 코토코 양 입장해 주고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자, 정면부터 네, 편안하게 포즈 취해주세요.
네 번째 멤버 유니스의 매력 요정 코토코 양입니다. 항상 주위를 밝게 만들고 긍정 에너지를 전달하는 우리 코토코 양은 팀에서 해피 바이러스를 맡고 있는 멤버인데요. 고양이 눈매와 그리고 병아리 입술로 아기 병아리, 코토냥 등의 별명으로 불린다고 하네요. 코토냥의 무한 매력이 이번 무대에서 어떻게 발휘됐을지 많은 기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코토코 양의 포토타임도 네, 느린 삼 초 정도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코토코 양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시만 대기해 주세요. 자, 다음은 다섯 번째 멤버 우리 방윤하 양입니다. 어서 오세요. 자, 정면부터 포즈 취해주세요. 다섯 번째 멤버 밝은 미소가 너무나 사랑스러운 우리 방윤하 양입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착한 강아지를 닮은 윤하 양인데요. 아역 배우와 그리고 키즈 모델로 활동한 경력이 있어서 아마 카메라가 가장 익숙한 멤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우리 윤하 양의 트레이드마크 하면 또 예쁜 미소가 있잖아요. 오늘도 우리 기자님들께 미소 한번 네, 환하게 보여주시죠. 자, 저는 러블리를 다른 글자로 표현한다면 바로 방윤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러블리한 매력으로 무장되어 있는 우리 윤하 양의 예쁜 사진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 초 정도 후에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윤하 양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섯 번째 멤버 우리 엘리시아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멤버 아기 공주 우리 엘리시아 양입니다. 외국인 멤버임에도 불구하고 매력적인 음색과 뛰어난 보컬 실력으로 팀 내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실력파 멤버죠. 어릴 적 뮤지컬 배우를 꿈꿔서 성악도 수준급 실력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예쁜 목소리로 유니스의 음악을 더욱 빛내준 우리 엘리시아 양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토타임도 예쁜 사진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삼 초 갈게요. 하나, 둘, <laughs> 셋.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엘리시아 양이었습니다. 자, 일곱 번째 멤버입니다. 우리 오윤아 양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자, 깜찍 개구쟁이 오윤아 양입니다. 아, 본인이 자신의 별명을 오청개구리라고 직접 소개할 만큼 발랄하고 밝은 성격을 지닌 멤버인데요. 자, 이런 성격 덕분에 언제나 밝은 에너지를 내품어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다고 합니다. 탄탄한 보컬 실력과 랩 실력으로 무대에서 존재감을 톡톡히 드러내는 멤버인데요. 무대 위에서 발휘될 우리 윤하 양의 매력 오늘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청개구리, 네, 윤하 양의 포토타임 삼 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윤하 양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우리 임서원 양 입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마지막 멤버 유니스의 깜찍 막내 on top 서원 양입니다. 엘리시아 양과 함께 유니스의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우리 서원 양은 올해 막 중학생이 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를 지닌 멤버인데요. 자, 높은 음역대도 무리 없이 소화할 정도로 탄탄한 기본기와 안정적인 라이브 실력, 그리고 고운 음색과 깜찍한 비주얼 등 모든 면모를 다 갖추고 있는 멤버입니다. 자, 우리 서원 양의 오늘 예쁜 사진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유니스의 막내 서원 양의 포토타임 삼 초 정도 더 가겠습니다. 둘. 우리 서원 양 마지막이니까 네, 제대로 한번, 한번 해주실래요? 제대로. 네, 우리 기자님들께. 아, 네, 그런 느낌. 아, 좋아요. 아, 네. 기자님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감사해요. 네, 제가 바로 막내 on top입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서원 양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자.